안녕하세요. 이은영의 소잉생활의 이은영입니다. 오늘은 이 이불을 리폼해보는 영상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 이불은 제가 십 년 전에 결혼할 때 샀던 육십 수 아사 누빔 이불이에요. 잘 사용했었는데 십 년이나 됐다 보니까 정리하려고 내놨었거든요. 근데 이 이불을 저희 집 강아지 코비가 좋아해서 계속 올라가서 놀고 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못 버리고 빨고 또 빨고 하면서 쓰고 있었는데 겸사겸사 이 이불을 그냥 코비용으로 좀 리폼을 해볼까 해요. 파이핑을 써서 만드는 파이핑 매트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파이핑 기법도 알려드리고 이불 리폼하는 영상 같이 만들어 볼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필요한 사이즈만큼 이불을 잘라서 두 장 원단을 마련해 줬고요. 이제 파이핑을 준비를 해줬어요. 파이핑은 이렇게 바이어스 원단으로 잘라서 안에다가 파이핑 심지를 넣어서 미리 만들어둔 반제품을 사용할 건데요. 집에서 사용하실 때 원하는 원단 바이어스로 잘라서 안에 파이핑 심을 넣어서 만들어서 사용하셔도 돼요. 이제 만들어 볼게요. 우선 저는 노루발을 외노루발로 바꿔놨고요. 이 노루발은 이렇게 파이핑이 있으면 이렇게 안쪽으로 여기 구멍에 바늘이 들어가서 이렇게 끝으로 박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노루발이에요. 가정용으로도 이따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원단과 파이핑을 먼저 한 원단에 파이핑을 임시 고정을 전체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끝과 원단의 끝과 파이핑 끝을 딱 맞춰서 놓고 이 중간 정도로 임시 고정을 쭉 전체를 한번 해줄 거예요. 이때 파이핑 시작 부분은 한 오 센티미터를 남기고 시작을 해주세요. 끝부분은 약간 둥글게 굴려줄 건데요. 끝부분 시작되는 지점에 가위집을 이렇게 주세요. 그런 다음 이렇게 자연스럽게 굴려지도록 하시면 돼요. 파이핑 연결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이쪽 끝부분의 파이핑에 실을 뜯어주시고요. 파이핑 심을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 일 센티미터 정도 접으시고 연결할 파이핑에 심 끝을 이 심 끝과 딱 만나게 이렇게 맞대어 놓고 이렇게 접어서 봉제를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은 이제 전체 박음질을 해줄 거예요. 창구멍을 일부분 남길 거예요. 그래서 창구멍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박음질을 할 건데, 원단이 두께가 있잖아요. 그리고 중간에 파이핑의 이 끝에 맞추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보조장치인 노루발이 꼭 필요한 거예요. 그 부분을 도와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두껍지만 파이핑이 튀어나온 부분, 이 끝에 박아줘야 되는 부분을 손으로 잘 만져가면서 쭉 전체 봉제를 진행해 주세요. 뒤집었으면 창구멍은 손으로 공그르게 해서 바느질 해줄게요. 이제 가정용 재봉틀에서도 파이핑 노루발 사용하는 법을 알려드려 볼게요. 가정용 재봉틀의 파이핑 노루발은 이렇게 생겼어요. 아이 노루발이라고도 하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공업용처럼 이렇게 홈이 있어서 여기에 바늘이 끼워지고 원단 끝에, 파이핑 끝에 이렇게 지지를 해서 박아주는 그런 노루발이에요. 아까 공업용 같은 경우에는 이 반 정도 되는 사이즈였어요. 그래서 한쪽 면만 되는, 왼쪽 노루발 따로 있고 오른쪽 노루발 따로 있는데 가정용은 이렇게 왼쪽 오른쪽을 동시에 쓸 수 있도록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보시면 노루발, 원터치 노루발이 아니기 때문에 노루발 자비대를 빼서 여기다가 연결해주는 그런 구조거든요. 노루발 바꾸는 방법부터 알려드려 볼게요. 지금 기본 노루발이 끼워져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여기 이게 노루발 자비대예요. 노루발을 우선 들어 올린 다음에 이 원터치 노루발에 이 뒷부분에 까만 버튼을 눌러서 노루발을 이렇게 빼줄게요. 그 다음 이 나사를 드라이버를 돌려서 이렇게 노루발 자비를 빼주시고요. 파이핑 노루발을 연결해 줄 건데 이 홈이 이 나사와 대 요 사이에 끼워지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나사를 조여주세요. 헐렁이 안 되게 끝까지 꽉 잠궈서 해주세요.
파이핑 노루발의 사용 방법은 공업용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원단과 파이핑을 끝을 맞춰 놓고 노루발을 내린 다음에 이 홈이 파이핑 끝에 오게 맞춰 놓고 이제 바늘을 이렇게 해서 쭉 박음질을 해주면 되는데요. 지금 바늘의 위치가 제일 중앙에 오도록 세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맞춰 놓고 이렇게 봉제를 하시면 돼요. 바늘의 위치를 중앙으로 바꾸는 법을 물어보신다면 저는 브라더 재봉틀 중에서 전자식 재봉기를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전자식 재봉기에 이런 그림이 있습니다. 꼭 전자식이 아니더라도 이런 그림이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이게 바늘의 위치를 말하는 거예요. 삼 점 오면 중앙입니다. 이거를 왼쪽으로 이렇게 바꾸면 바늘이 왼쪽으로 이동이 되고요. 가장 끝으로 바꾸면 오른쪽 끝으로 이동이 돼요. 중앙이 삼 점 오였으니까 가장 끝은 칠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자식 재봉틀에는 이렇게 터치 스크린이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바늘의 위치가 삼 점 오로 중앙이 되어 있죠. 일 다시 공삼에 자동으로 이렇게 음영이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림이 일 다시 공삼과 일 다시 공일의 차이를 보시면 바늘이 땀이 가운데 있고 가장 왼쪽에 있고 이런 차이점이 있어요. 이 번과 사 번의 차이점은 맨 첫 번째 땡땡 점이 다르죠. 땡땡으로 이렇게 되돌아바퀴가 이런 형식으로 앞뒤로 되는 걸 말하는 거고, 점은 제자리 바퀴를 되돌아바퀴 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가운데 있는 거 두 개 똑같고요. 이것과 이것은 이렇게 누르는 순간 바늘의 위치가 영 점 영영으로 바뀝니다. 파이핑을 이용해서 십 년 된 이불을 리폼 해보았습니다. 저는 아주 깔끔하게 된 것 같아서 마음에 드는데요. 파이핑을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죠. 보통 소품 같은 거 배우러 가면 파이핑이 고급 과정에 있는 경우가 많아서 더, 아, 이건 어려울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제가 알려드렸다시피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아요. 전용 노루발을 이용하면 훨씬 더 편리하게 하실 수 있거든요. 집에 혹시 오래된 이불이나 또는 한쪽 구석이 얼룩져서 쓰지 못하는 그런 매트나 이불이 있으시면 이런 방법으로 이용해서 한번 리폼해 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sewing 생활 하세요.